가장 기피하는 종목 일 위!
알면서 안 하는 종목 일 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종목 일 위!
안 아픈데 아픈 척 하게 되는 종목 일 위. 어떤 종목이신지 대충 눈치채셨습니까?
뭐지?
자, 바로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자, 요즘에 수시 기간인데 윗몸 일으키기를 선택을 하는 학생도 있고 아예 윗몸 일으키기 자체를 뺀 학생들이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시 기간이 얼마 남지 않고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짧은 시간에 많이 늘릴 수 있는 꿀팁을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가 설명해 드릴 이제 꿀팁은 등을 말아서 광배근을 펴고 부드럽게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문수쌤은
저는 이제 발목. 자, 이거 보이시나요? 저희 이제 발목을 사용하는 방법.
저는 등 센서를 내리는 법과 허벅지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윗몸 일으키기를 선택을 한다면 윗몸 일으키기를 회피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경쟁률이 많이 이제 떨어지는 학교들을 지원을 하게 될 텐데, 힘든 만큼 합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알려드릴 첫 번째 광배근을 펴는 방법은 허리가 안 펴져서 이렇게 쿵쿵거리는 학생들을 위한 꿀팁이에요. 그냥 먼저 자세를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발을 끼우시기 전에 광배를 쭉 펴는 방법인데, 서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팔꿈치는 어깨 라인까지 올리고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을 줄에 연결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쭉 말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광배를 최대한 동그랗게 펴주고 팔꿈치는 고정한 상태에서 깍지는 정수리까지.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등이 최대한 말릴 수 있게, 앞에서 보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이 자세의 장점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윗몸 하는 학생들 중에서 공감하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허리가 잘 안 말려서 내려갈 때 이렇게 되는 학생들, 지금 제가 알려드린 자세를 하게 되면은 등을 최대한 뒤로 빼주고 어깨를 내밀어주고 거의 소리가 안 나죠. 어, 등이 말, 말리다 보면 리듬감 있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쿵쿵거리지 않아서 속도가 점점 빨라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어깨를 쭉 빼다 보니까 파울에 대한 위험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최대한 등을 제자리에서 쭉 마는 연습, 뒤통수가 아닌 정수리에다가 끼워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꿀팁을 하나 알려드렸고요.
네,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꿀팁은요, 발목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보일 수 있게 일단 신발을 벗었습니다. 네.
어, 원리를 설명을 먼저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발을 사용해서 이제 미는 힘과 당기는 힘을 사용해서 이제 밀 때는 조금 더 빨리 내려갈 수 있고, 당길 때는 조금 더 빨리 올라올 수 있게 일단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발목을 한번.
네, 발목 움직임을 잘 보시면 됩니다.
네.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렇죠. 자, 다섯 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어, 발목이 많이 움직이네요, 위아래로.
네, 이렇게. 네, 아, 좀 어지럽네요.
아마 발목을 하나도 안 쓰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어, 조금 더 나은 효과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릴 꿀팁은 등 당기는 방법과 허벅지 사용인데요. 우선은 등 당기는 방법, 이게 무슨 말이냐, 등 센서를 당기는 방법인데 이게 어떤 말인지 제가 우선은 또 시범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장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는 진짜 실기장에서 상당히 유용한 꿀팁인데요. 이제 보통 바로 누워서 준비를 하시거든요. 지금 여기 엉덩이하고 허벅지를 받쳐주는 바를 보시면은 간격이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가능하시면은 최대한 엉덩이를 발목에 가깝게 이렇게 최대한 당겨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냥 누운 거랑 엉덩이를 당긴 거랑 우선 거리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냥 누웠을 때죠. 네.
자, 요게 이제 그냥 누웠을 때.
네, 머리끝 센서.
엉덩이를 최대한 발목 쪽에 가까이 붙이면서 누웠을 때 보여드릴게요.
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게 이제 왜 좋냐면은 등 센서를 조절해주는 학교나 실기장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우선은 센서가 본인이 엉덩이를 당기면은 한 뼘 정도 내려오겠죠. 우선 거기도 이득인데 하시다 보면은 엉덩이가 조금 원상태로 밀릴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돼도 센서 위치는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파울 위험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요거 비밀인데, 네.
자, 오천 원씩 내세요.
<laughs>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허벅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메디왕 두원쌤께서 설명해 주신 말아서 하는 자세가 내가 진짜 죽어도 안 된다, 연습을 해도, 혹은 허리 통증이 심하시거나 복근으로 내가 윗몸을 하는 느낌이 전혀 안 드시는 분들은 허벅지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포인트만 좀 알려드리면은 hanging leg raise 아시죠? 자, 이 상태에서 무릎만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좀 해주셔야 돼요.
입시 운동할 때 이십미나 야외에서 주력 훈련하고 윗몸 하다가 혹시 쥐난 적 없으신가요?
네.
그때 여기 학생들 많이 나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여기를 사용한다는 뜻이라서 여기에 조금 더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네, 맞아요. 자, 그리고 허벅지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서 두 번째 꿀팁이었죠. 문수쌤이 설명해 주신 발목 리듬을 사용을 하지 못하고 계속 발목을 당긴 채로 싯업을 하게 되실 거예요. 허벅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되면 이제 전경 골근을 계속 지속적으로 힘을 주고 당긴 상태에서 싯업을 일 분 동안 유지하게 되다 보니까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돼요. 전경 골근에. 어, 다른 운동에도 지장이 갈 수도 있는 점을 좀 주의해 주시고 스트레칭이나 뭐 마사지를 많이 해주시면서 관리하시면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오늘 이렇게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렸는데 어, 저희가 한 말을 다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멘탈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하지 말고 더 노력해서 도전하다 보면은 그 윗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부족한 다른 종목을 커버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끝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꿀팁보다 그 네, 멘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멘탈이죠. 네, 멘탈이요. 멘탈입니다. <laughs> 무조건 멘탈입니다. 자, 남은 수시 일정 준비 잘 하시고요.
부상은 모두들 다 조심하시고요.
얼마 안 남은 수능도 잘 준비하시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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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준비 시작!